안녕하세요, 장동민입니다. 여기는 누구죠?
정지우입니다.
우리 어디 놀러 온 거지? 고고다이노한테 놀러 온 거지? 고고다이노 우리 지우랑 시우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고다이노 호텔도 놀러 갔다 오고 항상 영상도 많이 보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고고다이노 10주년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10주년이니만큼 또 새로운 캐릭터들과의 또 케미도 기대되고 스케일이 엄청 또 클 것 같아가지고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지만 어른들도 같이 보면 재밌더라고요. 지우도 오늘 너무 기대됐죠?
응.
고고다이노 친구 빨리 보고 싶어?
응.
고고다이노야 잠깐만 기다려 그래.
잠깐만요.
잘 보고 예, 즐거운 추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다이노 보러 극장으로 고고!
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? 너희 공룡들 때문이라고! 다이노, 우린 우주 최고의 공룡 개코님의 진화를! 공룡 탐험대
빨리 개코를 막아야 해!
고고고고 다이노.